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아, 오늘은 여호수아서 일 장 말씀, 읽은 말씀 가지고 육 절에 있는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아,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 세대는 바뀌었지만 아, 주셨던 약속, 어, 비전, 아, 그것을 가지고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는 전체가 스물네 장으로 되어져 있는데 딱 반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일 장에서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정복 전쟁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고, 십삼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그 땅, 그 땅을 분배하고 나누는 이야기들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이 있죠. 오늘 일 절 시작하면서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어제 모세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모세처럼 우리가 살아갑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세처럼 우리가 사명 다하면서 사는 거예요. 한평생, 우리 한 번 사는 거죠. 한평생을 모세처럼 주신 사명 가지고 꿋꿋하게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 붙드실 것이고, 또 어, 우리의 사명이 다하면 와라. 그러면 그의 나라 들어가면 돼요. 그렇다고 세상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다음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 모세는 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옵니다. 그럼 뭐, 뭐 여호수아는 모세에 비해서는 젊었겠지만 뭐 팔팔 나는 젊은인가? 그건 아니에요. 어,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투, 모세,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투, 모세가 팔십 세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아가지만 어, 이 당시에 모세가 백이십 세에 죽고 어, 모세의 뒤를 이었던 여호수아는 약 구십오 세, 노장이에요, 노장. 예. 그러니까 전쟁하면서도 백전노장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모세가 죽고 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게 이겁니다. 이 절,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죽었지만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백성들과 함께 일어나서 내가 지시한 비전으로 보여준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이런 경우들이 있죠. 뭐 장례, 어제도 한 권사님 가정에 장례가 났어요. 근데 뭐 멀 지방이라 아무도 오지 마십시오 부탁을 해서, 해서 그냥 조화만 일단 보내놨는데, 어, 한 세대가 가요. 돌아가시잖아요. 한 가정에도 부모님들 가실 때가 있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고 없이 찾아오고 누구에게나 오는 거고 하나님 앞에 독대하면서 가야 돼요. 죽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죽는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다 무너져 버린다면 그 공동체는 실은 좋은 공동체는 아니에요. 물론 충격일 수는 있겠죠. 그러나 교회도 그렇고요. 요즘에 어, 좀 개혁적인 마음을 가진 목회자들은 그런 얘기해요. 안식년을 하면서 일부러 쉬어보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없어도 그 교회가 건강하게 잘 성장하는 교회가 되는 게 건강한 교회라는 거죠. 요즘에 그런 표현들 많이 쓰지 않습니까? 어, 교회 성장이라는 단어보다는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어요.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다 골고루 영향을 받고 사랑을 받고 세움을 받는 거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다 매스컴들이 발달돼 있어서 씨지엔, 어, 기독교 방송이죠. 거기에서 테마 다큐멘터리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즘 다음 세대들을 준비하면서 다음 세대들이 자꾸 신앙생활을 떠나가는데 그들을 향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또 신앙생활을 잘하게 할 것인가, 어, 방송으로 나온 게 있는데 그것도 유튜브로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하나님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떠난다는 거예요, 애들이. 지금은 정말 어, 미전도 종족이 될 정도로 어제 통계가 보니 삼 점 팔 퍼센트, 백 명 중에 세 명 정도 조금 넘게 예, 초, 중 대학생들이 신앙을 유지하고 있다. 엄청 적은 거예요. 십 퍼센트도 아니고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삼 점 팔 퍼센트. 다음 세대가 많이 예, 줄어들고 있는 형편인데도 그래요. 부모님들이 없으면 안 되냐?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해주고 협력하면서 신앙들을 끌어줘야 됩니다. 유바딤이라는 말을 요즘에 합니다. 새롭게 나온 말이에요. 유바딤. 처음 들어보셨죠? 유바딤. 유바딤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유니게, 바울, 유니게와 바울이 합작해서 디모데를 키웠다는 거예요. 교회 교육, 가정, 부모님들 플러스 교회 안에 목회자들, 목자들 잘 연합해서 그들을 관심 가져주고 사랑해주면서 사람을 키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유바딤. 요즘에 교회 학교에서는 유바딤 교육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신조어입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새로 나온 거. 그래서 지금 속회도 못 모이고 다른 것도 못하던 이 시대에 뭘 할 것인가? 예, 가정 안에서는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가 가정 예배 드리는 거죠. 가정 예배. 한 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래서 뭐 교회에서 요즘에 만드는 가정 예배서들이 있습니다. 뭐 감리교는 이미 하늘 양식이라고 하는 가정 예배서도 있지만, 예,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백육십칠 대 일, 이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죠. 백육십칠 대 일이 뭘까요? 일주일이 백육십팔 시간이에요. 교회 한 시간 나와가지고 아이들의 삶이 바뀌어지기를 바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그들을 위로해야 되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게임하는 시간은 일주일에 몇 시간 되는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아이들 엄청납니다. 어, 제가 언젠가 한번 얘기했죠. 몇 주 전에도 어떤 부모님 그것 때문에 고민해요. 아이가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는데 뭐 게임 장비를 사야 돼. 뭐 대포 사고 비행기 사고 그 게임 그 안에서 사는 거예요. 뭐 만 원, 이만 원, 뭐 비싼 건 팔만 원짜리도 있대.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아이들이 쏟는 시간이 엄청나는. 자, 이게 정말 어, 우리가 사랑해주지 아니하고 품지 아니하고 그들을 이해해주지 아니하고 일방적으로만 해가지고는 이제는 안 되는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예, 그러다가 만약 예, 부모님이 천국을 가거나 그럼 더 멀리 멀리 가는 거죠. 예, 교회를 떠나거나 멀리 멀리 가는 거죠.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보세요. 모세가 떠났어요. 모세가 떠났는데 그 공동체가 흔들리는가? 물론 대지도자 모세가 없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모세의 뒤를 이은 여기 오늘 나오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 노장입니다. 전쟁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도 불안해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오늘 많이 나오는, 반복해서 나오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사람은 떠나도요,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공동체가 건강하다는. 예전에 언젠가 한번 그 책도 본 적이 있어요. 그, 어, 요즘에 암투병 하시는 그 목사님 있죠. 김, 김동호 목사님. 김동호 목사님이 젊었을 때 삼십 대 중반에 교통사고를 한번 크게 어, 당했는데, 교통사고 나가가지고 정신을 잃기 전에 잠깐이지만, 야, 이거 나 죽으면 우리 가족들, 그 집이 아들 셋이 있는데 아내하고 아들들은 어떻게 하지? 그 생각이 퍼뜩 들더래요. 목사인데도. 그러면서 빨리 정신 차리면서 든 생각이, 내가 죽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하나님이 계시면 되지. 예. 그러고 어, 정신을 잃었다는 그 책에 그 고백해 놓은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가정적으로는 만약 아버지가 그렇게 해서 교통사고가 나서 돌아가시면 충격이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그 가정이 완전히 망해버리면 그건 건강한 가정이 아니잖아요. 일어나야죠. 오늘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모세가 죽었지만 이제 너는 모든 백성과 더불어서 일어나서 가라. 이게 이스라엘 공동체, 세대는 바뀝니다. 부모님들 안 떠나면 좋겠죠, 자녀들. 그런데 제가 장래 가면 그런 이야기 설교하면서 꼭 해요. 최선을 다했으니까 됐다고. 감사하면서 잘 떠나 보내자고. 물론 쉬운 일은 아니고 섭섭합니다. 육으로는 더 이상 같이 할 수 없으니까. 그러나 자녀들이 아무리 잘해드려도 주님의 품만은 못하잖아요. 그게 삶이잖아요. 모세는 하나님이 불러가셨어요. 사명 다할 때까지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게 하다가 불러가셨어요. 이제 세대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비전을 제시하십니다. 오 절 보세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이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는 게 축복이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게 복입니다. 그래서 육 절서부터 계속 나오는 게 뭡니까? 강하고 담대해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세대는 바뀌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극히 담대하게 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명령하는 대로만 행해라. 그러면 팔 절 내가 형통하리라, 형통하리라. 구 절도 보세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다시 강조하십니다. 중요하니까 강조하시는 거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놀라지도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실 것이라. 여호수아서 읽으면서는 우리가 신명기를 읽으면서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될 단어는 언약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여호수아서를 읽어가면서는 우리가 봐야 될 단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의 순종도 물론 해야 되겠죠. 순종해야 되지만 순종뿐만이 아니라 공동체입니다. 단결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지면 안 됩니다. 단결해야 됩니다. 단결하지 않아서 여리고성은 단결했을 때 이겼지만 아이성 전투는 몇몇 사람만 올라가도 충분합니다. 교만해질 때 패합니다. 이걸 봐야 돼요. 서로 격려해야 돼요. 공동체는 서로 상처 주는 공동체가 아니라 격려해주면서 함께 가는 공동체. 든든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면 숫자가 많은 공동체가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
교회들이 장로님들의 숫자가 많아지면 더 힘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단결하는 장로님들이 있어야 교회가 든든한 거예요. 교회 성도들이 만 명, 이만 명 되면 든든하고 좋은 교회예요? 아닙니다. 초대교회 보면 성도들이 몇 명 모였는지 나오는 거 하나도 없어요. 신약성경에 보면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 몇 명 모였는지, 고린도전서 교회 몇 명, 고린도 교회 몇 명 모였는지 고린도 전후서에 나옵니까? 하나도 안 나와요. 숫자 가지고 우리가 잘 됐다, 성공했다 이런 얘기 없어요. 그런데요, 성경에 그런 건 있더라고요. 교회가 분열되는 교회도 있었어요. 이단이 슬그머니 들어와서 적그리스도가 들어와서 분열되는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데도 있었어요. 사랑과 헌신과 믿음으로 사랑의 수고, 믿음의 역사 나타났지만 슬그머니 들어와서 분열시켜 놓는 그런 교회들도 있어요. 근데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느 교회도 그렇게 나온 거 없어요. 잘 격려하고 단결하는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 숫자가 많아졌다고 좋은 공동체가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요즘 우리는 물량주의 때문에 눈이 멀어져서 많으면 좋은 거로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단결, 격려, 또 여호수아서 보면 기도, 이런 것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데 중요한 거지. 물량적인 것, 세상적인 것 그거 가졌다고 자랑하거나 힘이 있다고 자랑하면 그때부터는 내리막길이라는 거예요. 이걸 염두에 봐야 돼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먼저 격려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강하고 극히 담대해라. 일어나라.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대로 행해라. 그럼 네가 형통할 것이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격려하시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어서 십 절서부터 나오는 거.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젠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강하고 담대해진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그의 백성의 관리들에게, 지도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십일 절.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뭘 하라고요? 양식을 준비해라. 이제 전투 요단을 건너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양식을 준비할, 양식 준비. 군, 군인들이요, 전쟁할 때에도 먹을 거는 먹어야 싸우잖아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군인들에게 지급되는 식량이 뭡니까? 전투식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투식량 일형, 이형, 예, 건빵, 그, 그 미숫가루에 타먹는 전투식량 일형, 이형, 삼형, 비빔밥, 그냥 물만 부어가지고 불려놓으면, 예, 적당하게 이렇게 비벼진 한국식 그 고추장에다 비벼놓은 매운 비빔밥, 이거 다 이렇게, 예, 나, 저희 때는 이렇게 통, 그 두꺼운 비닐 팩에 나왔는데 요즘에는 뭐 캔으로도 나오고 뭐 여러 종류가 나온다.
전투식량이 있어야 싸우잖아요. 그 지급한다고요. 전투하는 동안에. 보급해야 살아요. 전투하는데 양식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제 요단을 건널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십삼 절. 십삼 절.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마지막에 보세요. 십삼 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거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라. 정신무장하는 겁니다. 정신무장. 예. 군인들도요, 전쟁에 나아갈 때 양식도 주지만 군인 정신이라는 게 있어요. 정신무장을 시켜서 가는 거예요. 이 전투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으니까 올라가자, 적진, 돌격 그러는 거지. 야, 이거 우리가 질지도 몰라, 후퇴, 이거 아니라고요. 군인 정신, 진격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변함이 없어. 그러니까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자. 정신무장시켜서 가는 거죠. 십사 절. 지파별로 이제 무장시키고요. 십사 절에 보니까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와라. 예, 지파별로 이야기하죠. 르우벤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지금 명령해서 너희 요동 동쪽을 차지했지만, 요단 건너가기 전에 그 땅을 차지했지만 너희들도 같이 건너가서, 처자들은 두고 건너가서 그 형제들, 지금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될 저들을 도와라. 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단결입니다. 단결. 공동체는 한 마음이 되어서 같이 가는 거예요. 단결, 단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해라. 요단 동쪽은 이미 너희에게 줬으니까 차지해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이 백성들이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명령에 응답합니다. 십육 절부터 보세요. 십육, 십칠, 십팔 절이 그건데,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 공동체가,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명령에 응답하는데 뭐라고 응답하냐면 십육 절 중반절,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단결되어서 우리가 하겠다는 거예요. 명령에 어기지 아니하고 순종하면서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칠 절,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처럼 당신에게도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우리도 모세를 따랐던 것처럼 당신의, 당신의 말씀 잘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모세가 하나님 함께 했던 종인 것처럼 격려하는 거죠. 당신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오늘 마지막 십팔 절 마지막에 나와 있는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격려해요. 예.
이게 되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무장하고 선포하고 명령하고, 따르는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다시 격려하죠. 지도자도 격려가 필요하다고요. 지도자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당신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를 이끌었던 것처럼 당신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우리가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당신에게 순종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우리 같이 오직 강하고 담대해서 하나님 약속하신 거 가십시다. 이거예요. 이게 되는 공동체죠. 예. 앞에서 지도자는 가자고 그러는데 뒤에서 김 빼는 사람들이 있어요. 푹푹 빼요. 이게 돼요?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있어요. 군대에도 있고 교회에도 있고 가정에도 있잖아요. 어느 공동체나 있잖아요. 김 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당신만 지도자예요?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공동체가 하나가 될 때, 단결이 될 때 힘 있는 공동체가 되고요. 목표를 이루고 비전을 이루는 거죠. 예. 김만 빼놓으면 안 돼요. 가정에서 엄마가 열심히 자녀들 밥해 먹이고 지원하고 해주는데 뭐 이거밖에 못해? 엄마 밥은 맛이 없어. 이러면은 엄마가 뭐라 그래요? 너 옆집 가서 살아. 뭐 가라는 얘기는 아니죠. 속상하니까 하는 말이겠지만 김 빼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사장님한테 직장에서 일하면서 사장님 우리는 목표치가 이거밖에 안 돼요? 다른 대기업들은 지금 막 달려가고 있는데, 다른 대기업들은 복지사업 얼마나 하고 있는데 우리는 직원들한테 요거밖에 못 줘요? 김 빼는 소리잖아요. 그럼 사장이 뭐라 그래요? 그럼 대기업 가. 실력도 안 되면서, 갈 실력도 안 되면서. 김 빼는 사람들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여호수아서 시작하면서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야, 너 모세가 없어졌다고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함께하는 거야. 사람이 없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없어지는 게 정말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불꽃교회 담임 목사가 없어도 교회는 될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건 교회가 아니잖아요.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먼저 세우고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렇게 내 약속은 변함이 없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격려하고 단합시킬 때 우리가 하겠습니다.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나아갈 때 이제 요단을 건너가는 거죠. 이게 여호수아서의 핵심이기 때문에 일 절부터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하나님이 이 땅에 꼭 필요해서 우리 불꽃교회를 세우셨으니 저나 여러분이 한 마음이 돼서 단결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흩어지면요, 이 여호수아서 보면서 나중에 보세요. 칠 장 팔 장 가면 육 장에서 여리고성이 이기고요.
아이성이 나타나. 여리고성 무너질래야 무너질 수가 없는 성에 사람으로 무너뜨릴 수 없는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난공불락의 성. 그런데 그 무너뜨려요. 아이성이 나와요. 아, 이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건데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면 그 작은 성에서도요, 패해요. 죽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갔다가 죽어요. 우리 요 한 삼천 명 그것도 많아요. 올라갔다 다 죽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뭉쳐질 때 힘을 갖는다는 거 기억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한날 새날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더불어 강하고 담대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함의 강함이 담대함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이십니다. 기도하며 일천 번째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따르고 또 주님 앞에 맡기고 또 자녀들 주님 앞에 맡겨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기도의 제목을 적어 일천 번째 올려드리오니 귀하게 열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보여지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더불어 우리 불꽃교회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고 세상 상황, 환경 보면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붙들고 일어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